잘가.
아, 안 돼.
아씨, 절대 못 맞춰.
중상 아무도 안 먹음. 내가 먹음.
<laughs> 어? 어디야? 삐삐삐삐? <laughs>
어, 어, 콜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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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콜라.
냥씨! <laughs> 냥씨!
<laughs>
개웃기네. 빵! 너무 잔인한 거 아니에요, 냥씨?
근데 나한테 준 게 아님.
<gasps> 어? 황금총 반사해봄. 황금총 반사해봄.
반사해봄.
어! 반사했어! 반사했어! <laughs>
뭘로, 뭘로.
어! 안타이오스, 안타이오스.
안.